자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씨를 어, 다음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자, a 세제곱, 자, a 세제곱과 그 다음에 b 세제곱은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것을 이용해서 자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인수분해 하면은 어, 이렇게 되죠. 자, 전개인가요? 이렇게 식을 예, 자, 변형을 했습니다. 나머지 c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자, 그대로 왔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공식을 이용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a 세제곱 그 다음에 b 세제곱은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성질을 이용해서 자, 이 친구의 세제곱 그 다음에 c의 세제곱을 이용하면 이렇게 되죠. 자, a 더하기 b가 왔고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제곱, 그 다음에 a 더하기 b 곱하기 c, 그 다음에 d의 그 c, c 제곱이 되었죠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그대로 따라왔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이 식을 자세히 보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 서로 인수분해 할 수 있죠. 이 친구를 인수분해 해버리면은 음, 자, 이렇게 되었나요? 자, 그런데 전체적으로 식을 자 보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고, 자, 제일 뒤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어, 공통인수로 인수분해 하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됐고, 자, 이 친구는 그대로 지금 썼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는 요 뒤에 왔는 거죠. 자, 요 괄호 안을 자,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괄호 안을 계산하면은 자, 이런 형식으로 됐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계산을 추가하면은 어, 이분의 일 앞에 이분의 일 곱해주고, 자, 전부 다 어, 이를 어, 이 식을 곱해주어서 계산하면은 이런 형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묶고 그 다음에 요렇게 묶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묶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A가 두 개죠. 이렇게 A가 두 개, 그 다음에 B도 두 개입니다. 요렇게 B가 두 개, 그 다음에 C도 두 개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씨, 마이너스 씨에이는 자, 각각 한 개씩 이렇게 들어가면은 완전 제곱식이 들어갔죠. 자, 그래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씨는 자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.